어서오세요. 소리화원입니다. 무슨 꽃 찾으세요? 꽃 한 송이를 통해 더 많은 세상을 만날 수 있는 우리만의 꽃밭. 오디아 소리화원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망자를 인도하는 태양을 닮은 꽃, 메리골드를 만나보세요. 혹시 이 노래를 아시나요?
Remember me.
영화를 감상한 분이라면 단번에 알아차리셨을 것 같은데요. 2017년 개봉해 큰 인기를 끌었던 픽사 애니메이션 코코의 OST입니다.
Even if I'm far away,
멕시코가 배경인 이 애니메이션에는 주인공보다 많이 등장하는 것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메리골드입니다. 영화의 배경이 된 멕시코에서는 메리골드가 망자를 인도하는 꽃이라는 상징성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메리골드는 가난한 사람들의 샤프란이라는 별명이 있을 만큼 식자재로도 활용도가 높고 의약품으로 활용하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살아있는 사람들에게는 도움이 많이 되는 꽃이니 어쩌면 죽은 가족들을 불러오는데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반드시 오고야 말 행복이라는 꽃말을 가지고 있기도 한 메리골드는 해가 뜨면 꽃봉오리를 활짝 열고 해가 질 무렵이면 다시 꽃봉오리를 닫는 특징이 있는데요. 셰익스피어는 이런 메리골드를 해가 지면 잠자리에 들고 해가 뜨면 같이 울면서 일어나는 꽃이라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메리골드의 특성 때문일까요? 메리골드에는 태양의 신 아폴론이 태양을 숭배하다 명을 다한 청년을 꽃으로 환생시켜준 것이라는 설화가 있기도 합니다. 여러 이야기가 얽힌 특별한 꽃, 메리골드를 같이 만져볼까요? 모나미 볼펜보다 조금 두꺼운 초록 줄기는 단단합니다. 천천히 위로 올라가다 보면 중간중간 유선형으로 길게 뻗은 잎사귀가 여러 장 만져집니다. 잎의 크기는 크지 않습니다. 아주 큰 잎도 손가락 두 마디 정도죠. 잎사귀 부분을 지나면 갑자기 줄기는 매끈하고 얇아지더니 꽃봉오리 쪽으로 갈수록 나팔처럼 퍼집니다. 나팔처럼 퍼진 꽃자루 위에는 성인 여성의 주먹 반 정도 크기의 동그란 꽃이 눈에 들어옵니다. 보드라운 꽃잎들이 겹겹이 쌓여 있습니다. 마치 고운 레이스를 잔뜩 쌓아놓은 듯 합니다.
메리골드의 색은 보통 노란색 또는 주황색이에요. 계란 노른자처럼 선명한 노란색은 한낮의 태양을 떠올리게 하는 한편 저녁 노을을 닮은 쨍한 주황색은 지는 석양을 떠오르게 하죠. 이런 심상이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걸 보면 메리골드를 보며 태양을 떠올렸다는 옛날 사람들의 마음이 이해가 갑니다. 보드라운 꽃잎 사이로 코를 가까이 대면 일반적인 꽃향기보다는 허브 향기에 가까운 향이 진하게 피어오릅니다. 메리골드는 원래 여름에 꽃을 피우기 시작해 초겨울 서리가 내리기 전까지 볼 수 있는데요. 이상기온으로 따뜻한 날이 길어진 요즘은 볼 수 있는 시기가 조금 길어졌습니다. 특히 가을철이면 길가 화단에서 메리골드를 많이 만나볼 수 있는데요. 진한 노란색과 주황색이 가득한 화단은 그 자체로 햇살을 가득 머금고 있는 것 같죠. 노랗고 빨갛게 물든 가을 단풍 사이 환하게 빛나는 메리골드는 가을의 정취를 한층 북돋아줍니다. 메리골드는 선명한 색감 덕에 꽃다발로 만들어도 아주 멋집니다. 메리골드가 가득한 꽃다발을 안고 있노라면 햇빛을 한아름 안고 있는 것 같은 착각을 주기도 합니다. 행복은 기쁨의 강도가 아니라 빈도다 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심리학자 에드 시너가 한 말인데요. 복권 당첨이나 내 집 마련처럼 인생에서 자주 찾아오지 않는 기쁨은 내가 원한다고 해서 경험할 기회가 적기 때문에 강도가 세지 않더라도 사소한 기쁨을 자주 느낄 때 더 행복하다고 느낀다는 이론입니다. 우연히 들어간 카페의 커피가 마음에 꼭 들 때, 유달리 신호등 타이밍이 잘 맞았을 때와 같이 일상은 작은 기쁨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메리골드의 꽃말인 반드시 오고야 말 행복은 바꿔 말하면 행복은 생각보다 멀리 있지 않다는 말 같기도 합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이런 작은 일상의 기쁨들이야말로 메리골드의 꽃말인 반드시 오고야 말 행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일상에 작지만 확실한 행복들이 가득하면 좋겠습니다. 소리로 만나본 메리골드 어떠셨나요? 매월 셋째 주 금요일 오디아에선 꽃 하나를 소개합니다. 오디아 구독하시고 한 송이씩 차근차근 만나며 여러분만의 꽃밭을 꾸려보세요. 지금까지 글의 유희수, 목소리의 김이슬이었습니다.